이 영화를 블로거 혹은 평론가가 대부분 쾌락에 빠진 남자 혹은 욕망, 자기 절제를 못하는 섹스 중독자로 얘기를 하는데 다 말을 위한 말인 거고, 배우는 아 그렇구나, 섹스 중독자, 그래 그럼 섹스 중독자를 연기해야지 이러는 순간 연기는 산으로 간다. 왜 섹스 중독자가 되었는지, 왜 섹스 중독자가 될 수밖에 없었는지, 무엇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고 그것이 그 배역에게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힘든 일인지 그걸 이해해야 한다. 그것이 나와 그 캐릭터를 하나로 만드는 동화 작업의 시작이다. 브렌든은 아침마다 씨씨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자위행위로 하루를 시작한다. 하지만 만나거나 전화를 받지 않는다. 왜? 부적절한 관계니까. 브렌든은 씨씨를 사랑하고 있고 씨씨 또한 마찬가지다. 둘은 잠자리도 이미 수차례 했을 것이다. 그래서 샤워하는 씨씨와 그것을 본 브렌든이 아무렇지 않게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것이다. 이미 많이 봤기 때문이다. 제목 셰임, 수치심인 이유도 이곳에 있다. 브렌든과 씨씨 모두 이 부적절한 관계에서 벗어나려고 한다. 그러니 씨씨의 통화가 궁금하고 마음이 쓰일 수밖에 없지 않겠나.